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 활력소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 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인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계속된 상승세를 보여주며 작년 6월 이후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비트코인에 대한 신뢰가 점차 회복했다는 뜻으로 볼 수 있다며 메이저 코인들을 비롯한 다른 암호화폐들의 가격들도 오르고 있는데, 하지만 아직까지는 관망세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어 급등한 이후 관망세로 전환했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연준의 금리 인상 속도 조절에 대한 기대감 또한 커지고 있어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대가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시장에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으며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카르다노에 대한 최근 소식과 전망에 관한 소식 전해드릴 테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기 바라며 먼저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카르다노에서 파이마 스튜디오와 협력하여 새로운 레이어 2 솔루션 기능을 발표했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자면 새로운 교차체인 네트워크 통합을 통해 카르다노 사용자는 에이다 토큰을 사용하여 on-chain 게임을 할 수 있고 다른 네트워크 사용자는 카르다노 기반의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파이마 스튜디오는 지난 월요일에 카르다노 블록체인을 위한 기능을 발표했으며 개발자들은 파이마 스튜디오에서 더욱 빠른 속도와 더 저렴한 비용을 위해 transaction을 기본 블록체인에 묶는 독립적인 네트워크인 레이어 2이기 때문에 이러한 시스템이 가능하다고 말했는데, 카르다노 사용자는 토큰을 다른 네트워크에 연결할 필요 없이 모든 블록체인 기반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파이마 스튜디오 또한 다른 네트워크에 구축된 게임을 카르다노로 migration 하는 것을 지원하여 해당 네트워크의 사용자가 자산을 이동하지 않고도 카르다노 기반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번 bridging은 서로 다른 블록체인 간의 토큰을 전송하는 것을 의미하지만 주요 보안 위험을 수반하며 2022년 가장 큰 악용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파이마 스튜디오는 네트워크의 모든 게임이 비수탁적이며 이는 자금이 사용자의 지갑에 남아있고 게임의 지갑으로 이체할 필요가 없어 보안 위험을 완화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 릴리즈는 궁극적으로 에이다 토큰의 가치를 추가할 수 있는 카르다노 블록체인을 위한 일련의 네트워크 개선 기능 중 최신 버전입니다. 지난주 또 다른 레이어 2 네트워크인 밀코메다는 카르다노 블록체인 사용자가 곧 모든 에이다 지갑을 사용하여 EVM 스마트 계약에 액세스할 수 있는 기능을 출시했으며, 이더리움 가상머신은 모든 이더리움 계정과 스마트 계약이 존재하는 곳으로 개발자가 분산형 애플리케이션 또는 DApp을 만드는 데 사용하는 가상의 컴퓨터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새로운 기능을 통해 이더리움 애플리케이션 개발자는 새로운 toolkit을 설치하거나 새로운 컴퓨터 언어를 배울 필요 없이 이더리움을 코딩하는 데 사용되는 컴퓨터 언어인 솔리디티를 사용하여 카르다노의 네트워크에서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카르다노가 다음 달까지 최고의 EVM 체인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한다는 소식인데 내용을 알아보자면 카르다노의 가격은 지난 7일 동안 13% 이상 상승하여 주목을 받고 있지만 밀코메다 파운데이션의 개발자들은 가격 상승을 더욱 부추길 수 있는 레이어 1 블록체인에 대한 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밀코메다, 파이마 스튜디오, DC스파크 및 플랜트 월렛의 CTO이자 공동 창립자인 세바스티안 길레모트는 카르다노가 빠른 다음 달에 최고의 이더리움 가상머신 EVM 체인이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지난 화요일에 발표된 mainnet의 밀코메다 C1의 출시로 가능해졌고 이 프로젝트는 2021년 중반부터 지속적으로 작업해왔으며 카르다노의 EVM 계층을 도입하여 모든 에이다 사용자가 카르다노 지갑에서 직접 EVM 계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카르다노는 즉시 사용자 수 기준으로 가장 큰 EVM 체인 중 하나가 될 것이라 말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밀코메다는 카르다노, 알고랜드, 폴카닷 및 솔라나와 같은 여러 주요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새로운 유형의 프로토콜로 알려졌고 이 프로젝트의 목표는 EVM 기반이 아닌 암호화폐가 이더리움 생태계에 이미 대규모 사용자 기반을 활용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토콜입니다. 간단히 정리를 해보자면 EVM 세계의 DApp 개발자는 이제 솔리디티로 코딩된 밀코메다를 통해 카르다노에서 DApp을 구축할 수 있으며 사용자는 에이다로 원활하게 거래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모든 EVM 프로젝트는 DApp을 전체 카르다노 네트워크에 배포할 수 있으며 사용자는 추가 토큰을 구입할 필요가 없고 이미 지갑에 있는 에이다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카르다노는 이번 파이마 스튜디오와 밀코메다 덕분에 on-chain 게임의 강자가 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사용자는 에이다 토큰을 다른 네트워크에 연결할 필요 없이 다른 레이어 1 블록체인에서 모든 블록체인 기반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어 EVM계의 최강자가 될 것으로 보여 비약적인 가격 상승을 이룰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카르다노의 가격은 계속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영향으로 인해 잠시 주춤하는 모습도 보여줬지만 몇 달 동안 상승 모멘텀이 계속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강세 캔들 패턴을 형성하여 추세 반전의 초기 징후를 보여줬고 글로벌 시장 정상화 개선되면서 에이다의 가격 또한 긍정적인 모멘텀을 얻었는데 저점에서 30% 이상 회복한 에이다는 이전 고점에 근접하고 있으며 앞으로 며칠 안에 또 다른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에이다의 가격은 강세를 보이고 있으며 구매자가 성공적으로 201 EMA 이상으로 가격을 올릴 경우 돌파 가능성이 높아질 것이고 지난 4주 연속 상승한 만큼 MACD는 양의 교차점을 생성했고 히스토그램 막대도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모습은 상승 모멘텀을 지속할 가능성이 높고 강세 편향으로 거래될 것으로 예상됨을 보여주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카르다노의 가격은 저점에서 괜찮은 회복세를 보였고 구매량도 함께 증가하고 있어 구매자가 돌아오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기술적 분석에 따르면 에이다의 현재 가격은 강세를 보이고 있으며 앞으로 몇 달 안에 다음 단계의 랠리가 나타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가격 상승 랠리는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카르다노는 현재 강세 랠리를 촉발하기 위해 여러 테스트 단계에 걸쳐 있습니다. 현재까지 지속적인 상승을 보여준 만큼 앞으로의 상승 랠리 또한 큰 기대가 되고 있는데 최고의 EVM 체인으로 향한다는 전망 또한 나오고 있어 홀더 및 투자자분들께서는 별다른 걱정 없이 ADA 가격이 어떻게 상승하는지 잘 지켜보셔도 좋다는 말씀을 끝으로 금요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카르다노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카르다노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카르다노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